맨유 유스 출신 미드필더 드디어 유럽을 떠납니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가 브라질 파우메이라스로 이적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천구백구십육 년생 브라질 국적의 그는 맨유가 큰 기대를 걸었던 선수였죠. 하지만 불안정한 경기력으로 결국 전력 외로 밀려났습니다. 라치오 플라멩구 임대를 거쳐 풀럼으로 이적한 뒤 백이십구 경기 열 골 이십이 도움으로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습니다. 이제 이십구 세의 나이에 브라질 복귀를 선택한 페레이라. 그는 열렬한 팬들의 응원을 보며 옳은 선택임을 확신했다고 밝혔습니다. 맨유 유스 기대주에서 브라질 복귀까지 페레이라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